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 일곱 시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 등에게 삼 차 재난지원금 지급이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
신청과 문의 전화가 잇따르고 있지만 지원금이 적고 사각지대도 여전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첫 소식 유진휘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북 지역 소상공인의 창업과 경영자금 등을 지원하는 센터입니다. 직원들이 잇따라 걸려오는 문의 전화에 분주한 모습입니다. 소상공인에게 지원되는 정부의 삼 차 재난지원금인 버팀목 자금 신청이 시작됐기 때문입니다.
평상시에 전화는 지금 한 명에서, 한 명당 한 사오십 건 정도 해서 전화가 오고 있었는데 오늘 같은 추세로 봤을 때는 한 명당 백오십 건 이상 전화가 와서 저희 도-, 도내에 있는 소상공인분들한테 조금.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가 시행된 전북 지역에서는 집합금지 명령으로 영업이 중단된 유흥주점과 감성주점 등을 운영하는 소상공인에게 삼백만 원이 지원됩니다. 밤 아홉 시부터 이튿날 새벽 다섯 시까지 영업이 제한됐던 음식점과 식당, 카페 등에는 이백만 원이, 매출이 줄어든 일반 업종에는 백만 원이 지급됩니다. 전북 지역 소상공인 업소 십일만 팔천여 개가 대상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이미 휴업 또는 폐업했거나 근로자와 매출 기준이 일정 수준을 넘으면 지원 대상에서 제외돼 사각지대가 적지 않다는 지적입니다.
상시 근로자 수에 의해서 그 지원금이 배제되는 경우도 있고 매출이 줄었는데 저희는 어디 가서 하소연을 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된 것 같아요.
전라북도와 시군은 온라인 신청이 어렵거나 별도의 소득 증빙이 필요한 대상자들을 위해 현장 접수처 운영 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증빙 서류라든가 도민들의 편의를 위해서 우리 전라북도에서는 콜센터 운영 아니면 시군 현장 접수 등을 통해서.
또 재난지원금 신청 과정에서 계좌 비밀번호 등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는다며 이를 악용한 전화금융 사기, 휴대전화 사기 문자 등에 특히 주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KBS News 유진입니다.